구독자 여러분들, 보험 전문가 석보험입니다. 오늘 저희 유튜브 채널을 방문해주신 고객님들께 환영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가 다룰 영상의 주제는 바로 실비보험 가입자들도 대부분 잘 모르는 실손보험에 숨겨진 매우 좋은 혜택, 반드시 알아두고 받아가세요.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여러분도 실손보험을 하나 가입하고 계시죠? 물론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실손보험은 현재 많은 대한민국 고객님들께서 가입하신 보험이거든요. 그럼 실손보험이 무엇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여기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실손보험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피보험자가 부담한 의료비의 급여와 비급여의 일정 금액을 보장하는 보험이라는 거 모두가 다 잘 아실 텐데요. 대한민국에는 실손보험 가입자는 2022년 말 기준으로 해서 4천만 명에 가깝거든요. 아무래도 의료비에 대한 경제적인 부담을 느끼실 수도 있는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안전장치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대한민국을 살아간다면 꼭 필요한 보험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옛날에 제가 실손보험이 없을 때 아는 형이 와서 그거 없이 사회생활 하면은 전쟁터에 총 없이 들고 가는 거 그거나 다름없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세월이 흐르고 보니 진짜 그게 맞는 말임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진짜 왜 가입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고객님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저희가 병원에서 진행되는 치료 과정을 보면 첫 번째로 증상이 나타나면 진찰을 받게 되겠죠. 그리고 해당 증상에 따라서 각각의 신체 부위 등의 검사를 받게 되거든요. 물론 검사를 안 하고 간단한 치료의 경우 치료로 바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긴 하겠지만 보편적으로 검사를 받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는 검사 결과에 따라서 진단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해당 내용에 대해서 치료를 받거든요. 여기까지가 여러분들께서 그리고 진행하는 제가 알고 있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그리고서 완치가 되거나 심각한 질병으로 안 좋게 된다면 사망에까지도 이르게 되는데, 사망이나 완치는 생략을 해놓고 본다 하더라도 보장되는 보험만 파악을 하면 실비보험이 왜 필요한지 단숨에 알 수가 있거든요. 이 과정에서 실손보험의 보장을 받는 혜택이 매우 폭넓다라는 거죠. 차근차근 보자면 증상이 발견돼서 진찰을 받게 되면 진찰료가 발생하는데요. 이 진찰료는 실비에서만 보장이 됩니다. 물론 질병 치료 목적이어야 보장을 받거든요. 단순 진찰은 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검사를 받게 되면 검사비가 발생하거든요. 이때 검사는 치료에 의한 거라면 실비에서 보장이 되고 각종 검사담보가 들어가 있으면 특정 검사에 한해서는 보장이 됩니다. 그리고 진단을 받게 되면 진단은 의료비가 발생하진 않지만 진단비에서 보장이 됩니다. 진단을 받고 나서 그 다음 치료를 받게 되잖아요. 이때 수술비나 입원비, 치료비 등등의 병원비가 발생하거든요. 수술은 수술비, 입원은 입원비, 치료비는 각종 치료비 담보를 넣을 경우 보장이 각각 되겠죠. 하지만 실손 의료비는 수술비건 입원비건 치료비건 다 보장을 해드립니다. 병원비의 일부를 보장해드리기 때문에 병원비 안 한다면 치료받았던 내역의 의료비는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장 폭넓은 보험이 바로 실손의료비이기 때문에 실비는 꼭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보험이라는 것은 지병이나 가족력, 확률적으로 바라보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실손보험이 보장에서는 병원비를 보장해드리기 때문에 가장 범위가 넓다는 것을 제가 지금 확인시켜 드렸거든요. 이것이 실손에서 보장을 받지 못하는 건데요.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실손 목적 자체가 치료비에 대해서 보장을 해드리려고 만들어진 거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는 것들은 대부분 질병 목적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이렇게 가입자 수도 많고 범위도 넓어서 좋은 보험이라는 건 알겠는데 문제는 실손보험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고 있으신 분들이 별로 없다라고 생각되는 점이 가장 심각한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 상담을 주시는 분들 중 대다수 분들이 실손보험에 대해서 자세하게 모른다라고 답변을 주시거든요. 그만큼 혜택을 못 보고 활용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너무나도 많이 만나 뵙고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지금부터 이 보험상담소가 실손보험의 종류랑 실손보험 100% 완전 활용법, 그리고 실손보험 청구 시에 발생할 수 있는 불리한 상황에 대한 대처 방법, 주의사항까지 한 번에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손보험의 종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실손보험의 종류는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모르실 텐데요. 크게 실손보험은 1세대부터 4세대로 나뉘어지거든요. 1세대부터 보시면 1세대 실비는 표준화 이전 실비이기 때문에 보장이 보험사별로 조금씩 다 달랐거든요. 보험기간은 80세, 100세 만기 등으로 가입이 가능했고 갱신주기는 3년, 5년 등으로 회사별로 상이했습니다. 담보 구성은 상해의료비, 상해질병 입통원 의료비로 구성이 가능했었고 가장 중요한 자기부담금은 입원의 경우 빵 프로이고 통원의 경우 5,000원 공제였습니다. 보장만 보면 굉장한 메리트가 느껴지죠? 역대 실손보험 중에서 보장에 있어서는 가장 최고는 1세대 실손보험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1세대 실손은 보장이 좋은 만큼 보험료가 비싼 보험이에요. 2세대, 3세대, 4세대보다 보장이 좋기 때문에 보험료가 비쌀 수밖에 없죠. 여기 보시면 손해보험사 10개를 보험료를 평균을 내는데요. 기준은 40세 남성으로 해서 실손보험의 가격을 보면 1세대는 40,749원이고 2세대는 24,738원이고요. 3세대는 13,326원이 나옵니다. 4세대는 11,982원이 나오고요. 1세대가 가장 비싼 것이 눈에 보이시죠? 1세대는 보험료가 비싼 것이 단점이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온 2세대 실비를 보면 실비 중에서 가장 기간이 길었던 시기인데요. 2세대부터는 표준화가 되면서 모든 실비 담보가 공통적으로 통일이 되었어요. 이때 표준화 1에서의 실비는 보장이 되는 비율이 의료비의 90%가 보장이 되었었고 표준화 2에서는 보장되는 금액이 비급여 부분만 80%로 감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세대 실손은 3번에 걸쳐서 변경이 되었는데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갱신 주기가 3년에서 1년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보험기간은 2세대 표준화 1에서는 100세까지 같은 보장으로 유지할 수 있는 실비였지만 표준화 2부터는 재가입 주기라는 것이 생겨나면서 재가입 주기가 도래할 때마다 새로운 실비로 변경이 되도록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표준화 3의 경우는 보장은 표준화 2와 대부분 동일하거든요. 하지만 면책기간만 변동이 되었어요. 그 다음 3세대 실비를 보면 보장금액은 2세대와 보장금액이 비슷하고 조건도 비슷하지만 3대 비급여 특약 부분이 파생되어서 빠져나왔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3대 비급여라는 것은 도수치료, 비급여 주사제, MRI 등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3세대 실비부터는 따로 보장이 되고 있어요. 또한 이 3대 비급여의 보장 비율은 70%인데요. 아마 개인적으로는 따로 파생된 이유는 3대 비급여와 관련된 치료에 대한 손해 부분을 막으려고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실제로 자료를 보면 비급여 주사나 도수치료 등의 비중이 높은 것이 확인이 되니까요. 이러한 부분들 참고해서 내 보험은 어떤 보험인지 확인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3세대 실비를 알아보았어요. 그러면 4세대 실비보험을 설명드리기 전에 지금부터는 2세대, 3세대 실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꼭 알아야 하는 꿀팁 정보를 전달해 드려볼게요. 2, 3세대 실비보험에는 굉장한 기능들이 있는데 바로 자기부담금 상한제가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2세대, 3세대 실비 가입자까지는 입원해서 발생한 자기부담금이 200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전액을 보장받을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2012년 실비보험에 가입한 분이 입원을 해서 치료를 받고 병원비가 4천만 원이 나왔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기부담금이 10%면 4천만 원을 청구를 했을 때 4천만 원에 10%면 400만 원을 제외하고 3,600만 원을 보험회사로부터 보장을 받아야 이것이 맞는 계산이죠. 그런데 자기부담금 한도인 200만 원을 초과했으니까 4천만 원 중에서 200만 원을 제외한 3,800만 원을 돌려받게 되는 겁니다. 과도한 의료비 지출로 발생한 경제적 파산, 의료 파산을 막기 위한 제도인데요. 이러한 혜택은 정말 좋은 혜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4세대 실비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급여 항목으로 치료비가 4,500만 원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4세대 실비는 급여 자기부담금이 20%니까 4,500만 원 중에서 20%인 900만 원을 제외하고 3,600만 원을 돌려받아야 하잖아요. 그런데 자기부담금 상한제인 200만 원을 초과한 거니까 3,600만 원을 돌려받는 게 아니에요. 4,300만 원을 돌려받고 200만 원까지만 고객님의 부담이 되는 것이랍니다. 그러니까 치료비에 대한 걱정을 크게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실손보험에서 정말 좋은 혜택이 있기 때문에 가장 준비하셔야 될 필수 보험이자 과거의 실비라서 보험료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계약 전환을 통해서 4세대로 전환을 하시더라도 꼭 오랫동안 유지해야 되는 필수 보험입니다. 다음으로는 4세대 실손보험을 보겠습니다. 이게 현재 나온 4세대 실손보험이거든요. 현재 판매 중인 실비보험이고요. 모든 실비보험 중에서 보장 비율이 가장 안 좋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급여 항목에서 80% 보장이 되고 비급여 항목에서 70%가 보장이 되거든요.
고객님들께서 보장받는 비율이 아무래도 여태 나온 실비 중에서 가장 낮거든요. 그래서 역대 실비 중에는 아무래도 혜택이 가장 안 좋게 다가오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년마다 갱신이 되는 구조이고 한도 금액은 입원 5천만 원에 통원 20만 원으로 설정해서 가입이 가능합니다. 3세대 실비랑 마찬가지로 3대 비급여 부분이 따로 떨어져 나와 있거든요. 여기서 4세대 실손보험의 특징을 하나 알고 계셔야 되는데 바로 비급여 항목에 대한 차등제도가 적용되었다라는 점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비급여 차등제라는 것은 주요 내용을 보시면 1년간 비급여 보험금 수령액에 따라서 1등급에서 5등급으로 구분을 해서 비급여 보험료를 할인이나 할증제도를 이야기하는 건데요. 보험료 할인과 할증 등급은 갱신 시까지, 즉 4세대 갱신 기준인 1년간만 유지가 되고 1년 후에는 보험료 갱신이 되면서 할인과 할증을 다시 청구 금액에 따라서 재신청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등급을 보시면 보험금을 아예 수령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실비의 비급여 항목을 5% 할인해드리고 1원 이상 100만원 미만 청구를 하신 경우에는 2등급으로 할증이나 할인 없이 갱신된 금액 그대로 가는 것이고요. 100만원 이상 150만원 미만 청구자는 3등급으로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 100% 할증이 됩니다. 150만원 이상 300만원 미만 청구자는 4등급으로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 200% 할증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300만원 이상 청구하시게 되면 5등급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 300% 할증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비급여에 관련된 내용을 많이 청구하시게 되시면 할증이 붙을 수 있으니까 이 부분 꼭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차등제도에 해당하지 않는 예외사항도 있거든요. 산정특례 대상 질환으로 인한 의료비나 장기 요양등급 1등급, 2등급 판정을 받으신 분들께서는 할인과 할증 단계 산정에서 제외된다라고 하고요. 할인 할증 예시를 보시면 급여는 차등제도와 상관없이 그대로 가지만 비급여 부분은 130만원을 수령했다라고 가정하면 7,500원에서 100% 할증이 되어서 15,000원으로 됩니다. 그리고 측정된 상태에서 보험금 청구를 아예 하지 않으면 갱신이 될 때 다시 1단계 할인으로 변경이 됩니다. 이렇게 1년마다 산정을 한다고 하니까 이 내용 꼭 숙지를 해주시고 청구를 언제쯤 하면 좋을지도 선택을 해서 보험료를 내는 게 나은지 청구를 하는 게 나은지 이 부분 꼭 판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실손보험들을 알아봤어요. 다음 단계는 실손보험의 다른 기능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해외 체류자의 경우 납입 중지를 해서 보험료를 아낄 수가 있고요. 이미 냈던 보험료는 환급받을 수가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2009년 10월 1일 이후 신규 체결 계약 대상으로 해서 2016년도 1월 1일부터 시행하고 있는 기능인데요. 3개월 이상 해외 체류를 할 경우에는 꼭 필요한 실손보험의 보험료 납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납입 중지 및 환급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3개월 이상 해외에서 체류 후 귀국하는 경우 해당 기간에 실손보험료 사후 환급이 가능하고 출입국 사실 증명원, 여권 사본 등으로 보험사에 제출을 해서 환급이 가능하거든요. 납입중지 기능은 해외여행보험과 실손보험을 동일 보험사에 가입하신 경우에도 사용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납입중지 기능을 잘 활용하셔서 불필요한 보험료 지출을 방지하시고 혹시나 이미 냈던 보험료가 있어가지고 환급을 받아야 하시는 분들은 잘 체크해 주셔서 보험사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환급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납입중지 기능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 현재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단체 실손보험을 유지 중일 때 퇴사 및 퇴직을 하게 될 경우를 대비해서 개인 실비를 동시에 준비한 경우에도 납입중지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중복가입, 납입중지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는 알고 계시겠지만 나중에 다시 납입을 재개하면 몇 세대 실손으로 재개하는 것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셨거든요. 이 해답을 말씀을 드리면 나중에 부활시킬 때는 원래 재개 시점에 판매 중인 상품으로만 재개가 가능했지만 2023년 1월 1일부터는 판매 중인 상품 외에 납입중지시켰던 그 당시의 상품으로도 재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건 정말 좋은 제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또한 2023년 이전에는 내가 가입한 실비만 중지 신청이 가능했지만 23년 1월 1일부터는 나의 개인 실비뿐만이 아니라 단체 실비를 중지시킬 수도 있거든요. 이 경우 단체 실손 중지 시 납입보험료는 소비자에게 환급이 되고 내 실비보험이나 회사 실비보험이나 중지시키고 싶은 거 중지시키시면 되고요. 이렇게 좋은 제도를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 좋은 기능을 반드시 잘 활용해 주셔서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고객님들 중에 모르신 분들 은근히 많거든요. 반드시 이 혜택을 머릿속에 숙지를 해주셔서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간혹 단체 실비, 개인 실비 둘 다 보장받으면 된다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만약에 병원비가 3천만 원이 나왔다라고 가정할 경우에는 단체 실손보험에서 3천만 원, 그리고 내가 가입한 실손보험에서 3천만 원, 그래서 총 6천만 원을 보장받는 거 아니냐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실손 보상을 채택하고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손해난 부분만 보장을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개를 가입하셨다고 해서 넘치게 보장받는 게 아니라 비례 보장을 받습니다. 단체 실비에서 1,500만 원, 그리고 개인 실비에서 1,500만 원, 이렇게 합산해서 3천만 원 기준으로 보장을 받게 됩니다. 여기에 자기부담금이라던가 본인 부담 상한제 등을 정확하게 계산을 해야 알 수 있겠지만 실비는 두 개 있다라고 해서 절대 두 배가 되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간단하게 실비 두 개만 가지고 있어도 병원비를 반반 비례해서 보장을 받다 보니까 두 개 이상 가지고 있으실 필요가 굳이 없겠죠? 그러면 실비를 이미 두 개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하나는 중지를 시키셔서 불필요하게 나가는 보험료를 줄이시면 될 것 같아요. 납입 중지 조건은 개인 실비를 최소 1년 이상 유지한 후에 중지를 시켜놓을 수가 있고요. 나중에 이직이나 퇴사를 해서 더 이상 단체 실비로 보장받을 수가 없을 때 중지시켜 놓았던 개인 실비를 부활시키면 되겠습니다. 50대가 되어서 명예퇴직하기 전까지도 회사의 단체 실비로 보장받을 수가 있으니까 개인 실비를 가입 안 하신 분들도 좀 보게 되거든요. 그런 분들께서는 퇴직하시는 1개월 이내 단체 실비를 개인 실비보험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습니다. 5년간 보험금 200만 원 이하로 수령을 하셨고 암, 뇌, 심장 같은 10대 중대질병에 대해서 5년간 발병 이력이 없다면 개인 실비로 전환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도 꼭 잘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실손보험에 가입되어 있을 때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 텐데요. 사실 이 이야기는 실손보험뿐만이 아니라 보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 거의 모든 분들께 해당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하려고 하는 이 이야기는 이미 보험을 완벽하게 준비하신 분이시라면 사실상 상관이 없는 이야기겠지만 미래에 준비한 보험이 간병인보험, 치매보험, 재가급여보험, 수술비보험, 암보험 등등 준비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내용 반드시 알고 계시는 걸 좋겠습니다. 보험을 하나라도 가지고 있다면 지금부터는 집중해서 봐주세요. 보험 설계사들은 보험금 청구를 보통 언제 할까요? 여러분, 일반적인 고객님들께서는 보통 병원에 오자마자 바로바로 청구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데 사실은 보험 전문가인 저희 경우에는 바로바로 청구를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청구했던 실비보험의 청구 내역이 하나하나 체크가 되기 때문이거든요. 체크되는 게 뭐가 문제일까요? 바로 보험을 가입할 때 청구 이력 자체가 나중에는 보험 가입의 장애물로 다가오게 됩니다. 실제로 보험금 청구를 많이 하다 보면 다건 과다 청구자로 심사가 나와서 보험사 입장에서는 손해율이 높을 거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나는 수술비 특약을 가입하고 싶은데 암진단비만 승인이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심사 결과가 나온다거나, 게다가 내가 모르는 질병 코드로 찍혀 있을 수도 있고, 그냥 뭐 건강염려증 때문에 심장 검사를 했는데 청구 이력이 남아서 심장 관련 코드가 찍혀 있다 보니까 심장질환 환자가 아닌데 그걸 아니라고 입증할 수 있는 서류를 보험사에 제출을 해야 한다거나 여러 가지 골치가 아파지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보통은 감기, 장염, 위염, 설사, 도수치료, 물리치료, 비급여 주사 등의 기타 생활질환 등으로 병원에 가는 경우가 간혹 있잖아요. 사실상 이러한 내역들은 실비로도 별로 받지도 못하는 내역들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구 이력만 남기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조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항목 중에서는 도수치료, 물리치료 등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거북목이나 일자목 혹은 허리 통증 등이 있어서 도수치료를 6번 정도를 치료받았다라고 가정하면 3개월이 지나도 보험사에 고지를 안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고지 내용을 보시다시피 5년 이내 같은 질병으로 7회 이상 통원 시 고지를 하라는 내용이 적혀 있잖아요. 6회 치료받은 내용은 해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고지를 안 해도 된다는 이야기인데, 여기서 문제는 청구를 하셨다면 자동적으로 체크되는 청구 이력 때문에 보험사에서는 무슨 부위에 어떤 치료를 받았는지와 진단코드는 무엇을 받았는지, 치료 사유는 어떤 건지 싹 다 물어봅니다. 그리고서 허리나 목 쪽 혹은 척추 등의 일정 기간 혹은 보험기간 전기간 등의 부담보가 잡히게 되면 보장을 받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더군다나 상해 쪽으로 준비하고 싶은데 담보 및 후유장해나 수술비, 종수술비 전부 다 빼라고 하거나 혹은 가입금액을 줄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거절 처리를 하게 되는 상황도 생기거든요. 지금 당장 몇만 원, 몇십만 원 급해서 청구를 하기보다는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운 게 아니라면 보험금 청구는 잠시 미뤄두시고 나중에 청구하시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보험금을 청구하는 기간은 사고일로부터 3년 이내만 하시면 되는 거니까 진료비 세부내역서, 진료비 영수증 등을 모아 놓으셨다가 보험 리모델링이나 새로운 보험을 준비해야 한다고 한다면 다 가입하고 나서 나중에 한 번에 청구를 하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면 병원 간 거 청구 안 하면은 어차피 보험사가 모르니까 청구 안 한 거는 다 고지 안 하고 가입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어우, 이거 아닙니다. 고지사항을 안 지키고 보험을 가입한다는 거, 그거 위험한 일이에요. 청구를 하고 안 하고가 상관없어요. 고지 대상에 해당되신다. 다 청구하셔야 됩니다. 3개월 이내 병원 이력, 최근 1년 이내 추가적인 검사 및 재검사의 소견 및 검사를 직접 받으신 적이 있는지와 최근 5년 이내에 입원, 수술, 동일 질환으로 7번 이상의 통원 및 치료받으신 적이 있으신지, 그리고 30일 이상 약 처방을 받으신 적이 있으신지 이런 거 다 물어보거든요. 또한 최근 5년 이내에 암, 백혈병, 고혈압, 협심증, 심근경색, 심장판막증, 간경화증, 뇌졸중, 뇌출혈, 뇌경색, 당뇨, 에이즈 이런 걸로 진단받거나 치료받으신 적이 있으신지 이런 거를 다 물어봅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이 된다, 무조건 고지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고혈압으로 진단받아서 약 처방 30일을 받았지만 약 안 먹고 버렸다. 실비 청구조차도 안 했다. 가정할게요. 그래도 이거 고지 대상이라서 꼭 고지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고혈압은 5년 이내 중대질병에 속하기 때문에 진단받은 것 자체만으로도 고지 대상입니다. 실비를 청구하건 안 하건 이거 상관없어요. 또한 30일 안 먹고 버렸다라고 하더라도 30일 약 처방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것 또한 고지 대상이거든요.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고혈압이 있어도 가입이 가능한 플랜으로 준비를 하시면 되니까 보험료 조금 아껴보자고 고지사항 안 지키는 것보다는 차라리 고지사항을 잘 지켜서 보험금 청구하실 때에도 불이익이 없도록 준비하시는 것이 낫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시를 들게요. 허리가 삐끗해서 물리치료를 2년 전에 5회 받았다라고 가정할게요. 이거는 5년 이내에 동일 질환으로 7번 이상 치료하셨다라는 문구에 해당하지 않죠. 7번 미만이니까요. 그래서 고지 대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실비 청구를 5번을 모두 하셨다면 보험사에서는 보험을 가입할 때 무슨 이유로 병원을 다녀왔는지, 통원을 몇 번 했는지 다 물어봅니다. 그렇게 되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정 기간 혹은 정기간 동안 보장을 못 받는 부담보가 나올 수도 있고요. 특약 삭제 및 가입 거절이 될 수도 있고 또한 보험료가 올라가는 할증이 붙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불이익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3년 이내만 청구하시면 문제없이 청구가 가능하니까 절대로 바로바로 청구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재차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고객의 경우에는 저한테 고지 의무를 알려줘서 심사를 넣었는데요. 결과가 저렇게 나왔어요. 2018년에 위식도 역류질환부터 해서 2020년 2월 위염, 12지장염까지 나온 사항이거든요. 저렇게 세부적으로 병원에 간 것들을 하나하나 다 잡아내거든요. 결국 이 고객은 본사에 이야기를 제가 여러 번 했고요. 건의를 엄청 했습니다. 할증에 유방 2년 부담보로 하고서는 심사를 통과시켜드렸던 경험이 있거든요. 여기는 앞에서 본 회사와는 다른 회사인데요. 심사 의견을 보시면 2021년 11월에 자궁 근종, 2019년 6월에 자궁근종 입원, 이 이력들이 다 남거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도 자궁 쪽에 2년 부담보가 걸리게 되고서 승인이 된 경험이 있습니다. 이처럼 보험금 청구를 하게 되면 새로운 보험가입이 어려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 병원 갈 때마다 적은 보험금을 받기 위해서 실비를 청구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실손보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리고 앞으로 보험을 준비하실 예정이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알고 있어야 하는 꿀팁들과 청구를 언제 하시는 게 좋은 건지, 그 외에 다양한 실손보험 활용 방법 등을 알려드렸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은 보험 전문가가 아닌 이상 잘 모를 수밖에 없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제대로 된 전문가를 만나서 상담을 잘 받으시고요. 가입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내 인생에서 진짜 보험 하나밖에 가입을 못한다라고 가정한다면 저는 무조건 실손보험을 가입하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 주변 분들께 실손보험의 꿀팁에 대해서 많이 공유를 해주시고 퍼뜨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험은 재테크가 아니라 불확실성에 대한 위험을 대비하는 것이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고요. 보험은 소비 및 지출로 계산을 해야지 저축 및 재테크 상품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준비하실 필요가 없어요. 보험상담소에서 보험에 대한 조언 및 컨설팅, 전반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더보기에 상담 링크창으로 연락을 주신다거나 위에 연락처로 전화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드릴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